미국 아재 마이클의 여행 본능은 샘이 탄 파도 막지 못합니다. 그런데 저 날씬한 실루엣은 마이클이 아닌 것 같죠?
Bonjour, 프랑수아예요. 오랜만이에요.
놀라셨나요? 고향 간 미국 아재 마이클을 대신해 오늘은 프랑수아와 함께합니다. 당진으로 떠난 프랑스 청년의 감성 충만 연말 여행 함께 만나보시죠. 드넓은 내포 평야가 반겨주는 고장 당진입니다.
프랑수아, 오랜만이에요.
감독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죠? 프랑수아 어떻게 지냈어요?
저는 너무 바쁘게 지냈어요. 논문 쓰느라 진짜 계속 너무 바쁘게 지냈어요.
그래도 졸업하니까 기분 좋죠?
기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올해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당진에 왔습니다. 오늘 따라오세요.
한국말도 많이 늘었는데요. 프랑수아가 논문 걱정 훌훌 털어버리고 찾은 곳은 어딜까요?
프랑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들판 같기도 하고 공원 같기도 하는데 어떤 곳인가요, 혹시?
네, 여기는 당진에 있는 신리 성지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조선시대 천주교 박해 시기 동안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천주교 신자 공동체가 있었던 그런 장소예요.
아, 그래요? 멋있네요. 혹시 둘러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삽교천 상류에 위치한 당진시 합덕읍 신리. 이 마을은 조선 후기 가장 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거주했던 교우촌이었습니다. 순교자들의 피와 희생이 서려 있는 신리성지. 언덕 위 작은 경당에는 이 땅에 새로운 종교의 씨앗을 심고자 했던 푸른 눈의 신부들, 그들의 삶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프랑수아에게 더 특별하게 다가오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성다블리 안토니오 주교 뭐 이름 보니까 프랑스 사람인 것 같은데 누구였어요?
이분은 프랑스에서 신부생활, 사제생활을 하셨었는데요. 근데 선교를 하고자 하는 강렬한 열망이 있어서 중국에 오셨다가 1845년도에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님이신 김대건 신부님과 함께 조선에 입국하시게 되어 21년 동안 조선에서 신부로서의 이런 큰 일들을 많이 하셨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주교관이 주교님께서 여기 지내시면서 머물렀던 장소인데요. 이곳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박해시대의 주교관입니다.
가난한 조선인들에게 더없이 헌신적이었던 다블리 주교. 종교를 뛰어넘은 그의 희생은 1866년 갈매못에서 순교할 때까지 이어졌습니다.
근데 여기 다블리 주교님이 여기에서 지내셨던 건가요? 아니면 특별한 활동 하셨던 건가요?
그래서 주교님께서 여기서 이제 생활도 하셨고요. 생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신자들과 함께 이 집에서 미사도 하시고 그랬죠. 그리고 또 이 장소는 주교님께서 낮에 숨어 계시면서 저수 작업도 하고 또 프랑스 본국에 편지도 썼던 그런 장소예요.
다블뤼 주교의 삶이 더 궁금해졌습니다.
여기에서 둘러오니까 진짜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네, 이 장소가 주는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셨을 때 많은 분들이 여기 오면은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그런 말씀들을 저희들한테 많이 해주세요.
가진 것 없고 배움이 부족해도 모든 인간은 사랑받고 평등해야 한다. 종교를 통해 희망을 전하고자 했던 수많은 선교사들은 이 땅에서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로 조성된 순교 미술관인데요. 그리고 이 미술관이 이렇게 지하에 있는 거는 여기 이 신리성지가 예전에 조선의 카타콤바라고 불렸어요. 그래서 카타콤바처럼 미술관을 지하에 내리게 되었던 거죠.
생생하게 기록된 그날의 현장. 당시 병인박해로 고문받던 조선인을 대신해 다블뤼 주교는 스스로 순교를 선택했습니다.
대천 옆에 오천이라는 장소가 있는데 거기 갈매못 성지에서 다블뤼 주교님, 위행 신부님, 오메트르 신부님 또 다른 두 분의 순교자들이 그곳에서 이제 돌아가시는 장면이에요. 세 분 다 프랑스 분이시기 때문에 혹시 중국에 머물고 있던 프랑스 함대가 조선에 갑자기 들어올지 공격 어택할지도 몰라가지고서 그래서 이렇게 포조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쓴다고 그래요.
네.
가혹한 탄압과 고난의 시간을 이겨내고 마침내 얻은 신앙의 자유. 그것이 얼마나 귀한 열매인지 프랑수와 마음에도 오롯이 전해집니다.
와, 오늘 여기 와보니까 진짜 제가 대충 알고 있었던 역사인데 오늘 조금 더 깊이 알 수 있는 기회라서 기분 좋아요. 특히 이런 프랑스 사람 혹은 그냥 외국 사람이 한국 와서 이런 활동했던 거 진짜 용기 내는 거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를 위로해주는 듯 나지익이 퍼져나가는 종소리를 들으며 다시 걸음을 옮깁니다. 당진 아미산자락, 이곳엔 조금 특별한 미술관이 있습니다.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에서 예술을 만나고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와, 진짜 작고 예쁜 미술관이네요, 여기. 프랑스 느낌 나요. 오.
프랑스 청년도 인정한 아름다운 미술관. 여긴 마치 친구들과 공부하던 교실 같지 않나요? 교실을 가득 채운 개성 만점 작품들. 프랑스와도 눈을 떼지 못하네요.
아, 진짜 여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집 같은데 어떤 곳이에요, 혹시?
네, 여기는 폐교를 활용한 미술관이고요. 2011년 개관해서 8년차 미술관으로 진행되고 있고 현대미술을 보여주는 그런 곳이에요.
아, 그럼 여기 학교였어요?
아, 네. 지금 이 자리가 교실이었어요. 네. 굉장히 작죠? 네, 네,
작아요. 네, 지금 말해주시니까 되게 상상이 돼요.
네. 오래된 마루, 그리고 그 전에 쓰였던 책상들이 지금 놓여 있어요.
오시는 분들이 추억을 소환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인 것 같아요.
멋있네요.
바쁘게 달려온 2018년, 그 끝자락에선 잠시 쉬어가도 좋습니다. 조용한 산자락 아래서 즐기는 문화나들이. 프랑스와 오늘 일정 괜찮은데요. 아이들이 떠난 시골 학교에는 이제 예술의 향기가 가득합니다. 교실 문을 열 때마다 새로운 작품이 기다리고 있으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어요. 어머, 넌 누구니?
이것도 다 키웠네요. 네, 딱 고양이죠?
네, 맞아요. 정희기 작가의 설치 작업인데요. 지금 고양이 르네상스라는 전시를 아미미술관에서 겨울 전시로 준비했는데요. 고양이가 반려동물 1위로서 최근에 문화 트렌드화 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짚어보고자 올린 전시예요.
아, 멋있고 잘 만드셨네요, 확실히.
네, 재미난 작가 네 분이 소개되고 있고요. 회화, 사진, 타블렛 작업이 지금 소개되고 있어요.
나이스.
작품이 건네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며 내 자신의 감정에 집중해봅니다. 감성 충만해지는 기분 좋은 시간.
와, 진짜 신기하네요. 뭐 이거 그림인데 진짜 사진 같아요.
고양이의 매력에 빠지고 싶다면 여러분도 이번 전시 찜해보세요.
미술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모든 사람들 사고방식 다르기 때문에 관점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작품 봐도 관점 달라서 재미있는 이야기 나누게 돼요, 친구들이랑. 너무 재밌어요.
프랑수와, 근데 우리 또 마지막으로 갈 데가 있어요.
어, 그래요? 어디예요?
당진 왔으면 우리 바다도 가봐야 되죠?
바다요? 오, 가요.
맞아요. 겨울바다가 코앞에 있는데 그냥 갈 수 있나요? 한걸음에 왜목항으로 달려왔습니다. 철썩철썩 파도치는 소리만 들어도 상쾌하지만 놓치면 안 되는 풍경도 있죠.
와, 바다 오랜만이에요.
프랑수와, 여기가 해 뜨고 지는 마을로 유명한 왜목마을이에요.
아, 그래요? 되게 어려운 이름이네요. 그러면 해 지는 거 기다려볼까요?
해넘이 명소로 손꼽히는 당진 왜목마을. 연말이 되면 아름다운 일몰을 보기 위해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습니다. 어느새 겨울바다를 붉게 물들이는 저녁 노을. 2018년이 또 하루 저물어갑니다.
아, 올해 진짜 나쁜 일 많았지만 행복한 일만 기억하고 특히 개인적으로는 이제 졸업해서 일하는 생활 진짜 기대됩니다. 자, 2018년 바이바이. Bonne année.
숨가쁘게 달려왔던 한 해가 끝나갑니다. 마무리해야 할 일도 다시 시작해야 할 일도 많은 연말연시. 잠시 멈춰서 내일을 위한 숨고르기를 하고 싶다면 우리를 위로해주는 이야기와 따뜻한 풍경이 있는 당진으로 지금 떠나보세요.
Would you even call?